안녕하세요, 다하라입니다. 오늘은 좌변기에 엘이디 조명을 설치하여 변기 뚜껑을 열면 엘이디가 켜지고 변기 뚜껑을 닫으면 엘이디가 꺼지는 이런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물론 오픈마켓에서 검색해보면 적외선 센서를 활용한 좌변기 엘이디 조명이 많이 있습니다만, 저는 오늘 리드 스위치와 네오디움 자석을 한 세트로 활용하여 센서 스위치로 사용하고 조명은 엘이디 스트립을 짧게 잘라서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사용한 스위치인 리드 스위치는 우측의 그림에서 보는 magnetic switch와 형태만 다를 뿐 자석의 근접으로 작동하는 스위치로서 기능면에서는 똑같습니다. magnetic switch는 케이스가 플라스틱으로 씌워져 있고 스위치부와 자석부가 세트로 나오지만 리드 스위치는 스위치부만 있어서 자석은 따로 구비를 해야 합니다. 이 리드 스위치는 magnetic switch에 비해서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던 부품 가격을 참고로 알려드리자면 리드 스위치는 열 개 배송비 포함으로 약 팔천 원이고 네오디움 자석은 열 개 배송비 포함으로 약 삼천오백 원이었으며 이전의 저희 영상에서 magnetic switch와 리드 스위치로 문 개폐 식별하기로 소개한 magnetic switch는 두 개 세트에 무료 배송으로 약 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리드 스위치의 원리를 잠시 보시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드 스위치는 자석과 함께 세트로 작동하는데 리드 스위치의 자석의 근접 유무에 따라 스위치가 엔씨 또는 엔오로 작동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엔씨는 normal close로 평시에는 콤 접점과 붙어 있다가 자석이 근접해 오면 붙어있던 접점이 떨어지면서 엔오 쪽으로, 즉 normal open으로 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리드 스위치와 자석이 멀어지면 또다시 엔씨 쪽으로 스위치 접점이 이동을 합니다. 따라서 변기 커버에 활용하기 위해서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변기 조작 스위치 패널 쪽에 리드 스위치를 부착하고 움직이는 커버 쪽에는 자석을 부착하면 커버의 개폐 여부에 따라 스위치 접점이 바뀌기 때문에 이를 활용했고, 리드 스위치의 컴과 엔씨 접점에 배선을 납땜으로 연결하고 케이스는 재활용 페트를 잘라서 만들어서 글루건으로 붙였습니다. 그리고 콤과 엔씨 접점을 이용하면 변기의 커버가 열렸을 때 자석과 스위치 간의 간격이 떨어져서 이 두 접점이 붙는 스위치가 되어 여기에 엘이디를 연결하면 엘이디가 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변기 커버가 닫히면 자석과 스위치 간의 간격이 근접해져서 이 두 접점이 열리는 스위치가 되어 엘이디가 꺼지게 되는데, 이렇게 하여 변기 커버의 개폐에 따라 자동으로 엘이디가 점소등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엘이디 스트립의 사용과 리드 스위치의 연결 방법을 보겠습니다. 여기의 이 엘이디 스트립은 일 롤에 오 미터짜리이며 여러가지 색상이 있는데 밝기도 밝고 가격도 비교적 저렴하여 선호에 따라 색상은 선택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방수와 비방수의 두 종류가 있는데, 물을 사용하는 변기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에폭시 코팅이 되어 있는 방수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스트립은 엘이디 세 개마다 한마디로 되어 있고 가위 표시가 있는데, 잘라서 쓸 때는 반드시 이 부분을 잘라서 사용하면 됩니다. 변기 커버에 사용하기에는 좌우 그리고 앞 이렇게 세 마디만 잘라서 사용해도 밝기도 적당하고 아주 좋습니다. 리드 스위치와 엘이디의 연결 방법은 잘라낸 부분의 동판 쪽의 에폭시는 칼로 조금 도려내고 동판에 감압을 한 다음에 엘이디의 세 마디를 각각 플러스는 플러스대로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대로 배선으로 납땜하여 직렬로 연결하고 그림과 같이 전원과 스위치를 연결하면 됩니다. 전원 연결은 엘이디 스트립이 디씨 십이 볼트용이라서 디씨 십이 볼트용 아답터를 사용하면 되는데, 저는 이전에 올린 영상에서의 변기 자동 물내림의 밸브 전원이 디씨 십이 볼트 아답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전원에 그대로 바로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 스위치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스위치도 어, 리드 스위치라고 하거든요. 리드 스위치인데 이것도 이거하고 원리가 같습니다. 이게 접점이 한쪽에는 엔씨고 한쪽에는 엔오입니다. 자, 이게 이쪽에 한쪽 다리가 한 개 있는 거는 공통선이고요. 자, 보세요. 자, 이거는 평소에 normal close가 되겠죠. 요거는 떨어져가 있는 접점이거든요. 자, 떨어져가 있는 접점, 붙어 있는 접점입니다. 자, 떨어져 있는 접점으로 자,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아까 자석이라고 그랬죠. 네, 이 스위치하고 같이 사용하는 자석인데, 네, 이걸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붙죠. 자, 떨어지죠. 붙죠. 떨어지죠. 자, 이거는 그러면 반대가 되겠죠. 이쪽에는 평소에 붙어 있다가 떨어지죠. 자, 가까이 되면은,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뭐냐면 이것은 케이스가 케이스에 쌓여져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거는 케이스가 없는 스위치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그건 이것만 사면 이, 이게 없잖아요. 근데 이게 없으면은 또 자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이게 자석이거든요. 이게 자석인데, 자, 이 자석이죠. 자, 이 자석을 자, 가까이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자, 그러니까 이 마그네트 자석도 이게 얼마 안 하거든요. 여러 개 사면은. 네. 이것도 제가 지금 세트를 이렇게 열 개를 샀습니다. 열 개를 사고, 어, 자석도 제가 지금, 어, 전에 사용하던 자석이 좀, 이런 자석이 좀 있는데, 그래서 같이 활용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 자석과 이렇게 사용하는 거랑 똑같은 방식입니다. 예. 이것이 이것이 되고, 그러니까 이것이 이것이 되고, 이것이 이것이 되겠죠. 네, 그렇게 활용해가 쓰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도어 같은데 움직임을 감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려고 그러면은, 자, 이걸, 어, 도어 위쪽에, 위쪽에 이게 전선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이거는 움직이는 도어 쪽에 이 자석을 어, 글루건이나 이런 걸 어떤 것을 이용을 해서 붙여주면은 붙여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문이 닫혔을 때 이렇게 되고, 문이 떨어졌을 때는, 문이 열렸을 때는 이렇게 되고 되겠죠. 그렇게 활용을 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DAHARA 티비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